대맹생이 뱅뱅 돌아불켜 휘크니 돌아보는 띠우다기.
더욱 사랑, 더욱 사랑.
주한이는 그래도 어? 인기가 많아. 알고 있지?
이전에는 세상 다 기뻤어도 지금의 기쁨은 오직 기쁨이요.
아, 야, 주한이 축복의 그런 또, 야, 찬송을 해주네. 야, 다시 한 번만 해줘봐. 렘, 어? 다시 한 번만 해줘봐. 그 멘트 한번 해줘봐. 야, 너무 좋다.
이전엔 세상 다 기뻤어도
아, 뭐, 잠깐만, 뭐라고? 아, 또이 또이 해줘봐. 또이 또이. 어.
이전엔 세상 다 기뻤어도 지금의 기쁨은 오직
이야, 야, 주한아. 나 진짜 할렐루야다. 진짜 아멘이다, 아멘. 야, 그지? 주한아, 그래, 안 그래?
아,
그렇게 살으라고, 주한아. <laughs> 어? 기승, 기승전 도영이야? 어? 기승전 도영. 야, 이주한이 또 사람을 이렇게 또 해피하게 만드네, 또. 아, 아, 알지?